본인 메타마스크에 에이치티와 유에스테더가 입금되었다면 KDX 유에스테더 조합으로 KDX farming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크롬에서 메타마스크가 로그인된 상태에서 KDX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케이디엑스를 얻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Swap 메뉴에서 이 부분을 클릭한 뒤 Choose a List를 클릭하고 Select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유에스테더를 선택한 뒤 수량을 입력합니다. 그 후 Select a Token을 클릭 후 케이디엑스를 검색하여 선택합니다. Approve 유에스테더를 클릭하면 메타마스크 창이 뜨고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Swap을 클릭 후 Confirm Swap을 클릭합니다. 그럼 메타마스크 창이 뜨고요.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기다리면 유에스테더를 케이디엑스로 swap 완료됩니다. 그리고 풀을 클릭하여 유동성 공급을 진행하겠습니다. Add Liquidify를 클릭합니다. 첫 번째 코인으로 유에스테더를 선택하였고요. 두 번째 코인으로 케이디엑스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둘 중 하나의 코인 수량을 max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Supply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Confirm Supply를 클릭합니다. 그럼 메타마스크 창이 뜨는데요. 가스 가격을 이 gwei로 변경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 후 아래쪽을 살펴보면 KDX 유에스테더 조합으로 유동성 공급이 완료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KDX 유에스테더 조합으로 KDX yield farming을 진행하겠습니다. 상단의 Farm을 클릭합니다. KDX 유에스테더 조합에 Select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Approve KDX 유에스테더 엘피를 클릭합니다. 메타마스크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조금 기다리면 플러스 버튼이 생기는데요. 클릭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투입하고자 하는 KDX 유에스테더 수량을 입력한 후 Confirm을 클릭합니다. 메타마스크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조금 기다리면 다음과 같이 KDX 유에스테더 staking 완료되고 케이디엑스가 farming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Farming된 케이디엑스는 Harvest를 클릭하여야 본인 지갑에 저장됩니다. 만약 staking을 해제하고 싶다면 상단 Farm을 클릭 후 본인이 staking 중인 조합을 Select 클릭합니다. 그리고 Unstake를 클릭한 뒤 수량을 입력 후 Confirm을 클릭합니다. 메타마스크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수량이 리셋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KDX 유에스테더 유동성 풀 공급도 중단해야 합니다. 상단에 풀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Import it을 클릭한 뒤 유에스테더와 케이디엑스를 지정합니다. 조금 기다리면 KDX 유에스테더 유동성 공급했던 수량이 확인되는데요. 뒤로 돌아가 보면 유동성 공급 수량이 확인됩니다. 리무브를 클릭한 뒤 원하는 해지 수량을 입력하고 Approve를 클릭한 뒤 메타마스크 창이 뜨면 서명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Removed를 클릭한 뒤 Confirm을 클릭합니다. 메타마스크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하면 해지가 최종 완료됩니다.
본인 메타마스크 지갑을 살펴보면 유에스 테더와 KDX 코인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